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구역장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 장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 지고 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곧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네, 이제 우리 통성기도 하겠습니다. 구역 예배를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각 가정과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이 시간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함께 구역 예배를 위해서 구역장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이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희 모두가 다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지고 믿음의 비밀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잘 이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시간마다 주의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예, 지난 시간에는 믿음의 수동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믿음의 수동성과 역동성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예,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이 말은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그랬을 때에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 속으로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옴으로 해가지고 그 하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이 우리를 완전히 뒤엎어버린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생명이 내 생명을 완전히 감싸버리고 완전히 엎어버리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일컬어서 거듭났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날로 새로워진다 이 말은 우리의 시간과 상관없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이 장에 보면 그럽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사모한다.
그래서 덧입힌다, 새로워진다, 이런 표현들이 다 무엇을 말해주냐? 하늘로부터 오는 생명이 우리를 완전히 압도해버린다, 뒤덮어버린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늘의 생명은 우리를 완전히 압도해버리는 그런 능력과 충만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말이나 생각으로 간단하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거듭남의 현상은 하나의 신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신비의 현상을 우리가 구태여 꼭 설명을 할 필요는 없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으면은 그대로 알게 되고 이해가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일 때에 거듭남을 알게 된 것입니다. 성경이 말해주는 거듭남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그랬어요. 이 말씀은 헬라어로 말하면 로고스 아닙니까? 로고스, 다시 말해서 생명의 근원, 존재의 근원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저 하늘에 계실 때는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생명의 근원 되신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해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이 땅의 모든 것이 그분의 생명으로 완전히 덮이게 됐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천국의 생명이 그분이 오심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이 땅을 압도해버렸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은 엄청난 생명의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복음이 되신 그분이 오셨을 때에 우리는 영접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접하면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된다. 영접이 뭘 말합니까? 바로 믿는 것이죠.
믿는 것이 뭡니까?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을 영접하면, 받아들이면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가 된다. 우리의 출신 성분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분에게 소속돼 가지고 우리의 출신이 그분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 속에 들어오셔야 우리가 치유가 되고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다 지켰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기서 보면요, 증거는 이것이니 그랬어요. 증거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증거냐? 십일 절에 보면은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의 아들 속에 있다. 또한 십이 절에 보면 뭐라 그랬어요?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으면 생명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정리하면 그겁니다. 영원한 생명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에게만 있는데 우리에게도 영생이 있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 아들이 우리에게 있으면 우리도 영생이 있는 것이고 그 아들이 없으면 우리에게 영생이 없다. 그분의 그 아들이 우리에게 있게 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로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영생은 오직 그분에게만 있는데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 또한 그분의 영생이 우리 속에 들어오게 된다. 그래서 믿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보면 아들이 있는 자라는 이 말을 아들을 믿는 자로 이렇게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아들이 없는 자를 아들을 믿지 않는 자로 바꾸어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아들을 믿는 자는 생명이 있고 아들을 안 믿는 자는 생명이 없는지라. 바로 이렇게 된다. 복음으로 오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속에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분을 믿어야 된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면 그 영원한 생명이 우리 속에 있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믿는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받아들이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영원한 생명이 내 속에도 있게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뭔가 좀 우리도 좀 일을 좀 해야 되겠고 말이죠. 또 예수님을 도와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좀 해야 되겠는데 우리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뭐 이거 너희들이 행하고 뭐 이거 여러 가지 일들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너희들이 할 일은 뭐냐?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 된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죠. 그러면 예수를 믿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이 되느냐 그 말이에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럼 이 말씀을 한번 육 장 이십구 절 말씀하고 연결시켜보면 그렇습니다. 육 장 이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시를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니라 하시니. 이 두 말씀 한번 연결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내시를 믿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 아들을 믿는 자는 곧 생명이 있느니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이 됩니까? 거듭난 자가 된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거듭난 자를 통해 가지고 일하신다. 살아있는 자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지고 보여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으로 거듭나고 영의 눈이 열리고 영의 사람으로 된 그런 사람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권능이 그 사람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고 보여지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딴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잘 믿어야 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다. 잘 믿으면 하나님의 일을 잘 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지난 시간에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믿음이란 받아들이는 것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수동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는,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 마음이 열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동의하고 받아들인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수동성이잖아요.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이 시편의 말씀 보면은 믿음의 수동성이 나오잖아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믿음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 일하심이 드러나게 된다. 하나님 되면 알게 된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수동적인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요, 수동적인 성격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한 적극적인 역동성도 함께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받아들이긴 드리는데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거기에 따라 가지고 또 믿음이 달라져요. 거기에 역동성이 있게 된다. 믿기는 믿는데 적극적으로 믿는 거, 그게 역동성이라 그 말이에요. 수동적인데 적극적으로 수동적인 거, 말이 좀 모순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게 믿음의 세계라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세계가 원래 그런 거예요. 수동적인데 적극적이다.
동시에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그게 동시에 존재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다 하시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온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여기 이 여인의 믿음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혈루병 걸린 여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수동적입니까? 역동적입니까? 수동적인 믿음과 역동적 믿음이 같이 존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인은 먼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듣긴 들었는데 어떻게 들었어요? 그 믿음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부정하지 않았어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수동성을 말씀하죠. 믿음의 수동성이 있어요. 그런데 믿음을 수동성, 수동성, 수동성인데 어떻게 믿었어요? 적극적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병이 나았다더라, 귀신이 떠났다더라, 어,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더라, 여러 가지 소문을 그대로 받아들이는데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다. 수동적인 믿음인데 또한 적극성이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 이 믿음을 가졌을 때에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받아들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요. 그 믿음을 가지고 도전하는 거예요. 저런 믿음, 다른 사람에게 나타난 그 역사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가지고 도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에게 적용시키고 그 믿음대로 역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나을 것이다. 자기 상황에 그것을 대입해가지고 그 믿음으로 다시금 도전하는 거예요. 믿음의 수동성도 있지만은 그것을 가지고 적극적인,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동성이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clears throat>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우리가 아는 말씀이잖아요. 회당장이 자기 딸을, 딸이 죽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실망하고 완전히 포기하지 않겠어요? 이젠 끝났다. 포기할 터인데 예수님께서 요구하신 게 뭐예요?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어떻게 해요? 믿기만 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거예요. 믿기만 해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믿기는 믿되 적극적으로 맡겨라. 어? 포기하지 말고 믿기, 믿으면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믿는다는 것은 수동성이지만은 믿기만 해라. 그 말은 역동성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끝까지 나가라. 그 말 아니겠습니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믿음에는 수동성과 역동성이 같이 있는 거예요. 물론 수동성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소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지만은 거기에 또한 역동성이 같이 존재한다.
그래서 그 수동성이 기초가 되고 기반이 되어야 역동적인 믿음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수동적으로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수 만나고 하나님을 받아들이지만은 그런 수동성이 잘 이루어지게 적극적으로 나타날 때에 그 믿음이 더 크게 역사하게 되고요. 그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행하고 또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면서 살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수동성과 역동성은 동전의 앞 뒷면과 같습니다. 한 믿음의 양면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수동성과 역동성, 이 양면성을 잘 갖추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믿음의 수동성과 역동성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함께 나누시길 바라고요. 그 외에 다른 성경에서도 예를 찾아서 한번 같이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제 두 번째입니다. 나의 믿음은 수동성과 역동성에서 어떤 면이 더 필요한가 함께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통성기도 제목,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믿음을 위해서 이 복음을 즐거워하는 가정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 환우들을 위해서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온 구역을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구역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저희들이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지고 공부한 내용들을 잘 숙지하고 잘 익혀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희 모든 가정이 되고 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 다 힘을 얻게 하시고 믿음의 역동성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 교회가 늘 깨어서 기도하며 이 시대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즐거워하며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며 말씀으로 능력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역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똘똘 뭉쳐지고 하나가 되어져서 있는 곳곳에서 예배를 드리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교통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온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가정마다 돌보아 주시고 여러 가지 병으로 고통당하는 분 한 분 한 분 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씻은 듯이 낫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온 우리 가정들이 되고 온 우리 심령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갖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부딪히며 도전하며 나갈 때에 하늘 문이 열리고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온 교회가 되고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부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